하루에 두 시간만 보면 되는데 싸게 좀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탐정언니입니다. 하루에 두 시간만 보면 되니 싸게 해달라는 고객님이 계셔서 영상 찍게 되었어요. 고객님의 생각으로는 다른 현장 보다가 잠깐만 여기 와서 사진 찍고 가면 돼요. 두 시간이면 되는데 반값에 진행하면 안 돼요? 라고 하셔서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저도 하루에 두 개 현장을 보면 의뢰비를 더 받을 수 있으니 이득이지만 여러 개 현장을 보다 급하게 증거 잡으려고 하면 집중도 안 되고 일을 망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 못합니다. 거기다 고객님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게 A라는 장소에 가서 움직이는 시간 알려줄 테니 찍기만 하면 돼요 라고 하면 금방 찍는다 생각하시는데 이런 경우는 흔치 않아요. 타겟들이 한 시 반에 나오니 한 시 이십 분에 가서 십 분만 딱 찍고 철수하는 거 아니냐, 이건 거저먹는 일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. 최소 한 시간 전에 도착해서 장소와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타겟이 어디로 이동할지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판단해야 합니다. 거기다 재밌는 게 그날 변수가 생겨버리면 두 시간이 네 시간 되고 네 시간이 여섯 시간 되더라고요. 가는 날이 장날인가? 그럼 의뢰인은 또 그러죠. 이왕 보는 거 조금만, 조금만 더 봐달라고요. 근데요, 의뢰인 처음 말처럼 다른 현장 보다가 왔다면 중간에 그전 현장으로 돌아가야 돼요. 그럼 한 번만도 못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깔끔하게 일 끝내는 게 서로가 좋잖아요. 저도 증거 잘 잡아서 의뢰인한테 칭찬받고 싶거든요. 그러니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변수까지 생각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상 탐정언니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